다시 한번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GCS World 김규래 팀장이고요. 소재는 라이터 기름을 사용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자, 제 얼굴은 잘 안 보이실 겁니다. 자, 라이터 불을 피우겠습니다. 자, 이제 불이 피어오릅니다. 여기 보시면 저희 최신 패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자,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꺼졌네요. 자, 다음 또 다시 이런 형태입니다. 몇 번까지 가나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음. 또 꺼졌습니다. 자, 어우, 다시. 자, 또 꺼졌습니다. 자, 점점 파이팅 넘치네요. 어우, 유리화재입니다. 다시. 자, 금방 꺼지죠. 이 정도면 현장에서 충분히 초기 화재 진압하고도 남을 정도의 수준. 자, 계속 꺼집니다. 아까 보셨듯이 1차 실험 때와 다르게 다른 게 아니라 패드 크기도 같네요. 근데 자, 동일한 계속 효과를, 동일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. 라이터 기름도 그대로 있고요. 자, 그대로 있습니다. 다 꺼지죠. 이 말은 라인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을 때 또는 뭐 기타 여러 가지 화재가 발생을 했을 때 지속적으로 끌 수 있다. 여느 때와는 다르게 뭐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피어오른다든지 탄화가 된다든지 열이 발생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, 뭐 쉽게 말하면 지구력이 좋다. 화재 소화 능력도 당연히 있지만 지구력이 좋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새로 나온 저희 GCS 월드에서 나온 패드. 자, 계속 소화가 되고 있습니다. 아까 보여드린 똑같은 결과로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 꺼지죠. 네. 기름이다. 네. 자, 다시. 자, 잘 꺼집니다. 아직도. 예. 그만해도 되겠습니까? 이 정도면은 넘치는 것 같은데 계속 패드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, 자, 보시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. 보시면 하얀색으로 아까 1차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내용처럼 계속, 아직도 저희가 두께를 1mm 더 두께를 늘림으로써 그 안에 이제 밀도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개선을 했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효과가 지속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좀 더 초기에 좀 더 강력하게 소화를 진압할 수 있다는 점, 이게 저희 GCS World에서 특출한 사양이기 때문에. 야! 자, 계속 꺼집니다. 자, 계속 꺼져요. 몇 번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 기름이 다 됐네요. 계속 꺼집니다. 기름을 추가해서 계속 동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어이구. 자, 영상 보시면, 자, 불이, 자, 또 피어옵니다. 자, 연기가 많이 나네요. 자, 괜찮습니다. 저희는 소방포도 있으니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자, 끕니다. 꺼졌나요? 아우, 예, 벌써 꺼졌네. 힘드네. 30분 이상 꺼질 것 같은데. 자, 계속 꺼지죠? 그죠? 자, 또 계속 꺼집니다. 이건 뭐 더 이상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파란색 요 패드가 저희 GCS World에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. 파란색입니다. 요거는 저희밖에 안 만듭니다. 두께도 3mm. 여기 보시면 저 샘플로 자른 거라서 두께 보시면 아주 좀 두껍습니다. 밀도도 그렇고. 유사품에 속지 마시고요. GCS World는 항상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제품만 팔기 때문에. 자, 또 꺼질 겁니다. 요걸로 마지막으로, 예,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